자, 말은 길게 돼 있지만 결국 뭐 그림 보면 얘가 초항이고 길이비 찾아서 넓이비 찾아서 뭐 공비 이렇게 이렇게 가자라는 이야기일 텐데, 도형이 복잡해 보이지만 굉장히 단순한 형태죠. 여기서 이렇게 여기 이렇게 삼각형을 생각을 해보면 얘가 지금 중선이잖아요. 중선, 중선. 그 다음에 여기, 여기서 여기로 뭐 중점으로 선을 연결해 보면 얘가 무게중심이 되죠. 그러면 얘랑 얘, 무게중심은 넓이가 어떻게 됩니까? 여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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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가 다 같은데 얘가 지금 두 조각이잖아. 그러면 삼각형에 대한 이 에스 원이라는 게 에스 원은 이 직각삼각형의 삼분의 일이죠. 여섯 개 중에 두 조각이니까 삼분의 일이 되겠다. 그 말인즉슨 사각형 전체에 대해서는 육분의 일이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고요. 사각형에서 한 변의 길이가 사라 그랬네. 그러면 십육에 대해서 십육 곱하기 육분의 일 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초항을 구할 수가 있죠. 그 다음에 길이 비를 생각을 할 텐데 좀 굵게 그려볼까? 얘가 무게중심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비는 일 대 이가 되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다 생각해 보면 얘는 삼이 되겠죠. 그러면 여기서까지 비가 사가 될 때 여기서 전체 비는 육이 된다라고 무게중심을 이용하면 볼 수 있으니까 길이 비는 육이 사로 줄어들었다. 그래서 길이 비는 육 대 사, 약분해서 바로 삼 대 일 합시다. 삼 대 이가 되겠다. 또는 일 대 삼분의 이가 된다. 그러면 넓이 비는 일 대 구분의 사. 얘가 공비죠. 넓이에 대한 공비. 그러면 일에서 무한대 에스엔은 일 마이너스 구분의 사. 초항은 저기 삼분의 팔. 그러면 구분의 오, 삼분의 팔. 약분은 여기만 되죠. 삼. 오분의 삼이 올라가서 이십사.
일 번.